해덕스님 법문 여섯 번째, 깨달음. 샛별이 빛나는 새벽, 보리수나무 아래 좌정한 석가모니 부처님은 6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습니다. 스님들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보리심을 내어 묵묵히 수행하고 보이지 않는 외로운 고행의 길을 걸어갑니다. 불자 여러분, 깨달음이란 견성성불과 대각을 이루는 것입니다. 자기 성품 속에 참 나를 아는 것이고 내 안에 들어있는 불성을 알아차림이 바로 부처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바른 성품으로 맑고 청정하여 여여함을 안다면 이는 곧 부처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본래 참 나를 아는 것은 객진 번뇌와 망상으로 뒤덮인 먹구름 속에서 밝은 태양이 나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중생으로 거짓 나인 육신을 나로 알며 살아가기에 참 나를 찾을 수가 없고 수행하여 깨달음을 얻기가 더욱 힘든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우리는 오랜 시간 중생심과 습이라는 어둠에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거짓인 나의 육신이 참된 나라고 착각합니다. 자신인 주인공 참나가 바로 나인 부처인데 내가 과연 부처인가? 한낱 중생인 나는 부처가 아니고 그것은 꿈일 뿐이다. 라며 어리석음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불성이 있고 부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름이 걷혀 태양이 드러나듯 불성은 내 안에 있습니다. 무명인 번뇌 망상을 제어하고 보리심을 내어 정진 수행하면 깨달음은 저절로 얻게 됩니다. 불자 여러분, 산 정상을 향한 여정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은 여러분에게 산 정상에서의 메아리를 선물할 것입니다. 끝없는 수행과 정진으로 생사 해탈하고 대각을 이루기 바랍니다.